오늘 또 그 12장도 내가 군자지도에 대해서 얘기했는데요.
예.
오늘 한번 성독부터 합시다. 중용 제12장이라. 군자지도는 비은인이라. 부부지우로도 가이여지연이로되 급기지하여는 수성인이라도 역유소부지연하며 부부지 불초로도 가이능행은이로되 급기지하여는 수성인이라도 역유소불능언이니라. 천지지대야에도 인유유소감이니 고로 군자어된된 천하 막능제언이요 어손된 천하 막능파언이니라. 시운 시전에 이르기를 연비여 천이연을 어야구연이라 하니 은기상하 찬란이라. 군자지도는 조단호 부분이 급기지하여는 차로천진이라. 그랬네요. 봅시다. 이자가 글자 풀이를 먼저 얘기하면 이자가 소비한다고 할 때 소비할 비자요.
예.
여기도 쓴다는 뜻이라. 소비한다, 비용 쓴다는 뜻이고, 여당 야당 할 때도 여자 쓴데 여당 할 때는 무슨 뜻인지 알아요? 참여할 여자라. 정부에 참여한다는 뜻에서 참여할 여자인데 여기서도 이거 참여할 여잖아. 참여할 여자고 다른 건 다 뭐 또 넘겨보세요. 다른 자는 뭐 특별히 다른 건 없고 한될 감자고 유감이라고 할 때 한될 감자. 여자는 어길 여자인데 여기서는 어긴다는 뜻이 아니고 이르러 간다 할 때 이를 여자로 써요. 이자는 살필 자인데 살핀다는 뜻은 여기서 나타난다는 뜻이고, 또 넘겨보세요. 요건 단서단자, 실마리 단자고, 요건 만들 조자인데 시작한다는 뜻이고, 네, 됐네요.
다시 이제 처음부터 한번 해봅시다. 군자의 도는 비은이니라. 이자가 사용한 것이 굉장히 넓다는 뜻이에요. 사용한 것이 굉장히 넓으면서도 또 작게 말하면 아주 은미한 데까지 은미하기 때문에 쉽게 알 수 없는 부분을 얘기한 것이 은미고, 요것은 아주 쓸비자인데 아주 넓게 쓰인다는 뜻이에요. 크기로 말하면 말도 못하게 넓게 크게 쓰이고, 작게 말하면 아주 은미한 데까지 다 포함되어 있다, 이제 그런 뜻인데, 군자의 도는 넓고도 은미하다. 그러면서 이제 이제 세부적인 얘기를 하는데요. 군자의 도를 그렇게 아주 크기로 말하면 한정없이 커도 부부 어리석음이라도, 그러니까 어리석은 부부라도 그런 뜻이에요. 어리석은 부부라도 가히서 참여하여 알 수 있대요. 무엇을? 군자의 도를. 아무리 어리석은 부부도 알 수 있답니다. 그게 뭐냐면 이제 음양의 이치를 얘기하기 때문에 그래요. 도가 음양으로부터 출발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얘기인데, 그러니까 아무리 어리석은 부부라도 가히 참여하여 알 수 있다. 그러지만 그 지극한 경지에 이르러서는, 제가 이르지자가 지극할 지자예요. 그 지극한 경지에, 지극하다는 것은 최고를 의미하죠. 그 지극한 경지에 이르러서는 비록 성인이라도 또한 알지 못한 것이 있다. 아무리 성인도 다 모르는 부분이 있대요. 또 다른 말로 얘기하면 부부지 불초로도, 이건 비슷한 얘기인데, 불초나 어리석은 거나 비슷한데 조금 다르나? 어질지 못한 부부라도 가히서 능히 알고 행할 수 있대요. 여기는 안다고 했고, 알았으면 아니까 행하죠.
아, 도를요?
네, 도를 참여해서 알기도 하고 그 아는 것을 또 능동적으로 행하기도 한대요. 아무리 어질지 못한 부부라도 능히 행할 수 있지만은 그 지극한 경지에 이르러서는 비록 성인도 능히 또한 능하지 못한 것이 있다. 성인도 능하지 못한 것이 있고, 아무리 훌륭한 성인이라도 다 능하지 못한 것이 있고, 그러지만은 또 아무리 어리석은 부부라도 능히 행할 수 있는 거래요. 이게 이제 다시 말하면 이제 음양이기 때문에 음양의 이치를 얘기한 거예요.
아, 음양의 이치를 얘기하기 때문에 제일 기본적인 부부를 가지고 얘기를 한 거네요.
그렇죠. 예, 예. 주역에서도 왜 동양의 최대 경전인 주역도 음양으로부터 출발해요. 음과 양으로부터. 천지지 대야에도 인유유소감이니, 이 세상에 천지보다 더 큰 것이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람이 오히려 한된 바가 있어. 천지하면 엄청나게 도나 진리, 덕으로 얘기한다면 한정없이 크고 넓고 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든 사람에게 한된 바가 없이 다 베풀어 줄 것 같아도 그렇지 않아요. 한된 바가 있대요.
한된 바가 뭡니까?
한은 유감이 있단 말이에요.
아,
이제 부족, 충족을 못 시켜준 거 있다고 말이에요.
예,
아무리 위대한 천지라도.
예,
고로 그러기 때문에 군자의 도를 크게 얘기한다면 천하도 능히 그것을 다 씻지 못하고, 천하는 내나 천지나 마찬가지인데 군자의 도가 어찌 크기 때문에 큰 걸로 얘기한다면 하늘도 능히 그걸 다 저기 수용을 못한대요. 씻지 못한다는 얘기는 다 예를 들어 왜 자동차에다 뭐 저기 짐을 실은데도 왜 그 적재 정량이 있잖아요.
예,
그 초과된 건 못 씻죠. 그런데 그러듯이 하늘도 아무리 커도 군자의 그 도를 다 씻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예.
그리고 또 작게 얘기할진대 천하도 하늘도 능히 그걸 깨뜨리지 못한다. 어찌 작아서. 이게 극대 극소를 다 얘기한 거예요. 극대와 극소를 다 얘기한 거라. 또 그래놓고 또 이제 비슷한 얘기를 또 뭔 얘기를 하냐면 시전에 이르기를, 이건 시경에 나온 말이에요. 여기까지가.
시경이요?
예, 시경. 사서 삼경 중에 시경인데 시경에 나온 말이 여기서 여기까지가 시경의 말인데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연비여천이연을 의하구연이라 란 말이 있어요. 그럼 무슨 얘기냐면 이 솔개연자인데 우리가 왜 애기들이 연 날리기 하죠?
예, 아,
연할 때 잊었어요. 솔개가 하늘 창공에 높이 난 새를 솔개라고 하거든. 근데 연도 그렇게 높이 날린다는 뜻에서 연할 때 잊었어요. 솔개란 새는 다른 보통 새는 그냥 이렇게 날아다녀도 아마 그 고공 비행을 못한 새들이 많죠.
예,
근데 솔개 하면 가장 높이 날아. 예를 들어 매, 뭐 솔개 이런 거. 솔개가 나는 것이 연비여천이라는 얘기는 솔개가 높이 하늘 높이 나르는데 어디까지 나르냐면 거의 하늘에 다 이를 정도로 그렇게 높이 난다 그 말이고, 의야구연이란 말은 고기는 또 가장 낮은 데 있는 거 아닙니까? 연못이니까. 연못에서 뛴다? 솔개는 비상에서 날아오르기를 저 하늘에 닿을 것 같이 높이 나르고, 고기는, 물고기는 가장 낮은 곳이니까 연못에서 폴딱폴딱 뛴다, 이런 말이 있는데 시경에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그 위와 아래에 나타난 것을 말한 것이다, 그런 얘기인데, 요 얘기는 이게 뭡니까?
예,
이 도를 아까 얘기했잖아요.
예,
도가 하늘과 땅 안에 꽉 차 있어요. 꽉 차 있음으로 해서 크게 말하면 하늘과 땅에 꽉 차 있고, 작게 말하면 어찌 작은지 그걸 깨트려 보려고도 깨도 못할 정도라고 얘기했는데, 여기에서 솔개와 고기를 말한 것은 솔개는 가장 높이 날고 이제 고기는 가장 낮은 데서 이제 서식하면서 뛰고 놀고 그런 것인데, 이것은 우아래를 높이 말하면 솔개는 높이, 하늘 높이 나른 것을 얘기한 것이고 위를 얘기한 것이고, 고기가 뭐 연못에서 뛴다는 얘기는 가장 낮은 곳 아래에서 뭐 서식한 걸 얘기한 건데, 총칭해서 말하면 우아래 높고 낮음을 낮은 세계에서 그 나타난 현상을 말한 것이다. 뭐야? 도 속에서. 이것이 물고기가 연못에서 뛴 것이나 솔개가 하늘을 높이 난 것이나 이것이 도의 기운에 의해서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예.
도의 기운이 없으면 이렇게 높이 날 수가 없고 물속에서 고기도 서식할 수 없다는 얘기라.
예.
다 이게 숨 쉬면서 낮은 데서 숨 쉬면서 뛰고 놀고 높은 하늘을 나는 솔개 이런 것들이 다 도의 영향에 의해서 기운에 의해서 그렇게 산다, 그런 얘기를 지금 얘기해 놨는데요. 또 넘겨보세요. 이제 여기서 결론 삼아 얘기했구만. 군자의 도는 조단의 부부다. 그 시작이 부부로부터 시작된다. 그런데 시작은 그렇게 간단한 데서부터 시작하지만 그 아주 최고 지극한 경지를 말한다면 천지에 나타난다. 이 살필 자자가 나타난다는 뜻이라. 눈으로 보고 나타난다는 뜻인데, 하늘과 땅에 나타난다는, 높이는 하늘에게까지, 낮게는 땅에도 다 나타난다. 시작은 부부 생활에서부터 시작이 되지만 크게 말하면 하늘에도 닿고, 낮게 말하면 땅에도 꽉 차 있고, 하늘과 땅 사이에 꽉 차 있다 소리. 그렇게 말한 거예요, 이게.
선생님 오늘 중용 12장 말씀을 풀어주셨는데 도가 부부관계부터 시작해가지고 하늘과 땅 사이에 꽉 차있다 이런 의미로 들리는데 그게 의역을 하면은 우리 현실적으로는 그걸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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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실적으로 얘기한다면 우리 중용 첫장에서부터 우리가 도를 얘기할 때 도는 한순간도 잠깐도 떠나서는 안 된다고 그런 말이 한 일이 있어요. 물고기가 물을 떠나서 못 살듯이 우리 사람도 일상생활 자체가 도 속에서 사는 거래요. 그렇기 때문에 그 도를 그렇게 중요시하고 늘 그 얘기해 놓은 게 중용 전편이 지금 처음부터 끝까지 늘 도에 관한 얘기가 나올 거야 아마. 그런데 거기서 이제 또 이제 구분한다면 군자와 소인을 얘기하고 해서 이제 대비해서 말도 많이 하고 하는데, 일단은 도하면 우리 일상생활 속에 다 들어있는 건데, 오늘 얘기는 크게 말하면 우주 안에 꽉 차 있지만 작게 말하면 부부간의 그 부부 생활하는, 부부가 한 이불 속에서 생활하는 그런 데서부터 도가 시작된다 그래요.
아, 굳이 부부간의 생활부터 시작을 삼은 거 보면은 어떤 음양을 말씀하시는 거죠?
음양의 이치지요.
예.
음양의 이치. 근데 그 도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고상하고 고차원적이고 어려운 것 같지만 아무리 어리석은 부부라도 다 안다는 거예요. 부부, 이제 음양 행위할 건 다 알잖아요. 동시에 또 아니까 또 행동으로 옮기죠. 부부가 한 몸이 되는 그런 막 이제 부부 생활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도가 참 어떻게 보면 재미있는 것이 우리 인간 일상생활하고 밀접돼 있어. 늘 불가분의 관계예요. 그런데 우리 보통 사람들이 이제 잘 도에 대한 인식이 이제 좀 부족하다면 부족하고 이제 무의식적으로 사니까 사실은 성인들은 이런 얘기를 자꾸 해산 거예요. 사실은 이게 무의식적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그 의식 중에건 무의식 중에건 다 이 도 속에서 산다. 그러니 그 도를 이제 늘 그 체감을 하고 또 실감을 하고 인식을 하고 이제 살아야 된다는 걸 지금 강조한 얘기예요.
오늘 강의를 들으니까 이제 도가 굉장히 일상적인 개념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일상적이죠.
예.
일상적인데 성인들 아까 왜 저기 얘기했잖아요. 성인은 모든 만사만리를 다 무불통지 다 아는 양반을 성인이라고 하잖아요.
예.
그런데 아주 지극한 도의 지극한 경계, 지미지경에 이르러서는 성인도 다 안다고 할 수 없대. 그리고 천지가 그렇게 위대하지만은 우리 사람들에게 각각 다 100% 만족을 다 두지 못해요. 예를 들어 비교해 말하면 이런 거 있어요. 되게 가물 때 단비가 오면 얼마나 사람들이 식물도 좋아하고 다 메말라가서 타 들어가다가도 이제 단비가 내리면 뭐 식물들도 그냥 막 저기 생기를 되찾고 사람도 좋아하잖아요. 그런데 그 비가 적당히 오면 단비가 되지만은 폭우가 쏟아져 버리면 완전히 그냥 식물을 막 파괴시키고 떠내려 보내버리고 사람도 죽게끔 만들어 버려요.
예.
그런 걸 보면 그거 희비가 교차하죠. 어느 한쪽에는 단비가 적당히 내려서 괜찮고 어느 한쪽에는 그냥 폭우가 쏟아져 가지고 그냥 떠내려가 버리고 물난리가 나버리고, 그러니까 그것이 한 지구상에서도 고르지 못한 부분이 이것이 이제 사람으로 말하면 한된 거예요. 불만족스러운 거예요. 어디는 진짜 적당히 주고 어디는 그것이 근데 그게 하늘이 의도적으로 그런 게 아니래요. 그건 자연한 현상이지. 자연을 갖다 도를 얘기하면 자연의 섭리라고도 얘기해요. 근데 자연한 현상이지 하늘이 그 의도적으로 어떤 데는 적당히 주고 어떤 데는 많이 주고 그런 게 아니래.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 사람들이 자연의 이치를 잘 보고 느끼고 그러면서 거기에서 뭔가를 배우고 체득하고 해야 되겠죠. 근데 서양 문화는 자연을 정복 대상으로 삼아요. 그게 어떻게 보면 우리 동양 철학하고 동양 문화하고 많이 다른데, 정복 대상인 자연을 정복 그 대상으로 삼는다? 그건 우리 동양 문화에서 보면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우리 동양 철학은 자연을 순응하면서 살아야 돼요. 자연을 존중하고 자연에 순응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동양 철학의 기본인데, 서양은 우리 동양 철학과 반대된 게 많다니까. 그냥 뭐 자연을 극복 대상으로 삼고 그런 게 있어요. 그건 우리가 이제 생각해 봅시다.